뭐 타면 안 돼?
어, 민수야! 너 뭐하니?
빨리 좀 도와줘.
뭐하니?
안녕하세요, 민해운 시청자들. 어, 제가 오늘 한번 두바이 초콜릿, 예전에 유행하다가 유행이 끝난 두바이 초콜릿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탕 맞지? 그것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초콜릿을 다 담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초콜릿을 전부 다
엄마 참 내가
중탕을 준비를 끝냈고요. 벌써 다 녹았어요, 여기. 초콜릿을 녹여주도록 할게요.
조금만 더 비비면 될 것 같은데 안 녹은 것 같아.
피스타치오 잼이 없어서 카야잼을 준비했습니다. 어, 소면이랑 같이 넣을 건데 일단은 하트 틀도 집에 있는 거 하나. 이런 식으로 중탕을 다 맞췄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틀에다가 옮겨짓도록 할게요. 국자로.
보여줘. 이렇게 해서 보여줘.
엄마 도와줘. 또 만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이거를 몇 분 굳혀야 돼요. 이제 이 카야잼이랑 이 소면과 이거를 한번 섞어볼게요. 중탕 그릇에다가 소면을, 엄마 버터 있어!
No, no, no.
버터 대신 참기름으로 할게요.
Oh my god!
이 정도 부셔서 불에다가 볶아줄게요. 이거 그냥 집에 보이는 초록 색깔 오일. 그냥 이거를 부었어요. 네. 부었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어, 왜 안 되지? 오씨, 붙었다. 응. 됐다.
별로 없는데?
뭐 타면 안 돼?
어, 민수야! 너 뭐하니?
도와줘. 소면이 원래 탔어. 예. 어?
야, 바지 공부도 올리겠다.
한개 시켜. 어. 좋아, 그래, 미남이 대피시켜. 가족들 저 때문에 전부 다 뛰쳐나왔어.
생소면도 맛있어요.
아니, 오빠 뭐 한 거야?
그냥 그냥 하면 되는 줄 알았지.
오빠 요리도 할 줄 모르면서 한 거야?
이걸 어떻게 하는데?
이 소면에 있잖아. 잘게 부숴가지고 요거를 잘게 부숴서 버터에다가 이 피스타치오 잼을 이래 해갖고 볶아.
우리는 첫 번째 버터가 없고 두 번째 이건 피스타치오 잼이 아니라 이거는 카야 잼이야. 그러면 일단 부숴?
일단 해봐. 어. 다, 다 아예 완전 짜글짜글 부셔.
이 정도?
이거를 버터에다가 볶아야 돼. 아, 뜨거워. 이거 약불로 하랬어, 맞다. 조금 이게 일단 엄청 바삭하게 구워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어?
설탕 넣지 마.
여보 이거.
아, 역시 엄마. 이 정도. 어때요? 피스타치오 잼이랑 똑같죠? 그 많은 면을 볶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두바이 초콜릿 참 만들기 힘드네요, 진짜. 제가, 아니 엄마가 이걸 굳힌 초콜릿 녹아 한번 굳었는지 볼게요. 굳었어. 오, 엄청 빨리 굳어. 자, 그리고 이거를 시식 한번 해봐야겠죠. 음! 바로 동생들한테 먹이러 갑니다. 먹어. 맛있어? 로운이도 맛있어? 미남이도 좀 먹어볼래?
오잉?
어, 약간 약간 먹은 느낌 있죠? 느낌 있죠? 막 꽉 찬 거에는 좀 살살 담아, 알았지? 이제 초콜릿 중탕한 걸로 한번 제가 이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땀 흘리고 있어요. 보세요, 보세요, 땀이죠.
아, 불쌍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진짜 한 번만 딱 눌러줘, 제발. 어? 눌렀어. 자, 요거를 한번 이제 굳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두바이 초콜릿 먹을 때 돌아가서 만나도록 하죠. Let's go.